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결혼 생활은 일, 이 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십 년 이상 계속이 되는 기나긴 인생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이 결혼 생활의 과정과 형태는 연령에 따라서 상당한 차이와 특성들이 있습니다. 특히 남자가 퇴직을 하고 아이들을 분가를 시키고 노년기가 되면 부부 생활의 근본적인 변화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노년기의 부부 생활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지 않으면 상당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니 여보, 그 생선을 열 마리씩이나 다 사서 뭘 하겠다는 거요? 생선 장사할 것도 아니고 우리들이 언제 그걸 다 먹겠어? 하는 남편의 말에 아내는 생선은 좋은 것이 있을 때 사두는 거예요. 물 좋은 생선은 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남자가 시장에 따라왔으면 그냥 구경이나 잘 할 것이지 뭘 자꾸 이래라 저래라 간섭해요 하고 반박을 했습니다. 김상무는 은행에서 삼십 년이 넘도록 직장 생활을 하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육십 대가 다 됐습니다. 평생 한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중역으로까지 승진을 했고 일남 이녀를 낳아서 잘 길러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그래서 큰 돈을 벌어놓은 것은 아니었지만 퇴직금을 받아서 예금을 해놓고 나니까 두 내외가 살아가는 데에는 별 지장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직장을 나가지 않고 시간이 많이 남다 보니까 시장까지 같이 가게 됐고 여기서 부부간의 새로운 갈등이 생기게 됐던 것입니다. 여보, 통장들을 다 가지고 와봐요. 무슨 부조금이 십만 원이나 나갔어. 이건 또 왜 필요도 없는 걸 이렇게 많이 사오고 이젠 생활비를 좀 줄이고 오만 원이 넘는 것은 나한테 물어보고 사요. 그전 같으면 직장일이 바빠서라도 월급 봉투를 아내에게 다 맡기고 살림살이는 전혀 간섭을 하지 않던 남편이었는데 이제는 많이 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인은 부인대로 기분이 나빠져서 반발을 했고 남편은 남편대로 이 마누라가 왜 이렇게 거세졌나, 내가 이제 돈벌이를 못하니까 아주 무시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아내는 아내대로 내가 왜, 왜 이 나이가 되도록 죽어 지내? 옛날에는 애들 때문에라도 참고 살았지만 이제는 애들도 다 자라서 독립을 했고 싸우고 이혼이라도 해봐라. 재산은 반씩 나눠서 내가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거고 나야 자기 뒷바라지를 안 해도 되니까 더 편해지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배짱이 아주 두둑해졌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것을 가지고도 별거나 이혼도 불사하는 극한 대립을 하다가 상담실을 찾아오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경우는 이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노년기로 들어서는 대부분의 부부들이 당하는 문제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만 미리 아, 알아두었더라면 이런 위기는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남자들에게 있어서 직장생활은 자기 인생의 모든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들에게는 집안 살림이 인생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정년퇴직을 하고 나면 허전함과 좌절감을 느끼듯이 여자들도 집에서 할 일이 없어지면 허전함을 느끼게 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 아내는 그동안 공들여서 길렀던 애들을 다 떠나보냈고 집안일이 없어졌기 때문에 남편이 정년퇴임을 하고 느끼는 것과 똑같은 허전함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들이 오십 대 이후 갱년기를 맞으면 안 그래도 의욕을 잃고 우울증에 빠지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르몬이 줄어들어서 순종적이고 부드러운 여성적인 성격이 차츰 남성적인 거친 성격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별것 아닌 것 가지고도 남편에게 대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이러한 것들을 미리 좀 알고 대비를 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 아내는 남편이 평생 해왔던 직장생활을 그만두었다는 것은 아주 힘든 일이니까 의기소침해지지 않도록 잘 격려해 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됐던 것입니다. 남편은 정년퇴직을 했으니까 수입도 없어졌는데 아직도 이십 년 이상을 더 살아야 할 세월이 남아있고 가장으로 계속 가정경제를 책임져야 되니까 마음이 극도로 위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은 재산을 잘 관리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으로 매일 돈 관리를 하게 됐던 것을 이해해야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둘이가 다 이런 것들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이러한 것들을 미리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관심을 가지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책을 본다든가 세미나에 참석을 한다든가 하는 것들인데 이것은 결혼 생활의 후반기를 행복하게 장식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년기의 부부 생활을 위해서 꼭 유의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부부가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 한 신앙 안에서 같은 인생의 목표와 꿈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남자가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연합한다는 것은 영적인 면과 정신적인 면과 육체적인 면 세 가지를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연합이라는 것은 남녀의 성적인 결합을 말하는 것으로 이것은 그렇게 이해하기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정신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도 남녀가 서로 좋아하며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것인데 사회적인 성공과 자녀들의 양육이라는 공통적인 목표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젊어서는 이것이 또 그렇게 힘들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정년퇴직을 하고 자녀들이 다 떠나가고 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성적인 욕구도 떨어져서 육체적인 결합이 약해지고 오랜 기간 살다 보니까 부부간의 애정도 한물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부부연합의 모든 동기들이 다 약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다 벌어놓고 자식을 다 키우고 난 다음에도 부부가 같이 가지고 가야 될 인생의 목표와 비전과 꿈을 같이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을 초월한 신앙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꿈과 비전을 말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영적인 연합이라고 하면 부부가 같이 교회만 나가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적인 연합의 외형적인 모습이고 내용적인 것은 평생 동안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마지막까지 꼭 이루기를 바라는 사역과 꿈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있으면 부부가 같이 그 일을 하면서 이것이 이루어졌을 때 기쁨과 보람을 같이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비전과 꿈은 하루아침에 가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젊을 때부터 둘이 한 신앙 안에서 미리 준비를 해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어 있어야 노년기에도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뿐 아니라 더 수준 높은 행복을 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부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